잠언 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도리어 능욕을 받고 악인을 책망하는 자는 도리어 흠이 잡히느니라. 지혜 있는 자에게 교훈을 더하라. 그가 더욱 지혜로워질 것이요 의로운 사람을 가르치라. 그의 학식이 더하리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서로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초청하셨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초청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여러분 인생에서 줄을 잘 서야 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단지 식당에서 밥을 먹기 위해서 줄을 서는 것을 말할까요? 아니겠죠. 내가 어느 편에 서야 하는지를 잘 정해야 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떤 편에 서게 될까요? 본능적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는 편, 나에게 유익과 이익이 있는 곳, 나에게 좋은 곳, 그런 곳에 사람들은 줄을 서게 됩니다. 그리고 절대 사람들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 곳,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는 곳에는 줄을 서려 하지 않는 것이죠.
또한 줄을 잘 서야지 승진도 빠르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말하곤 합니다. 때로는 그 줄이 혹 잘못된 줄임을 알면서도 내 출세를 위하여서, 내 진급과 성공을 위하여서 그 줄을 선택하는 경우들도 우리는 자주 마주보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인 잠언 구 장에는요, 의인화된 두 여인이 등장하는데요. 이 두 여인이 각자의 식탁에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과연 어느 식탁에 앉아야 할지, 누구의 식탁에 앉아야 할지를 함께 말씀을 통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본문에서는 두 여인이 나오는데요. 한 명은 지혜로운 여인입니다. 또 한 명은 어리석은 여인이라고 표현합니다. 이 지혜와 어리석음에 대하여서 설명하기 위해 이를 의인화시켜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입니다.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지혜가 그의 집을 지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집은 무슨 집이겠습니까? 이거를 알기 위해서는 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잘 알아야 합니다. 지혜는 곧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지금 집을 짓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짓는 집은 어떤 집이겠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우신 교회를 뜻합니다. 또한 지혜의 초청을 받은 자들을 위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뜻하기도 합니다. 일 절에 계속 보시면 일곱 기둥을 다듬고라는 그런 표현이 등장하는데요. 보통 우리는 건축물을 세울 때 기둥을 세우게 됩니다. 왜 기둥을 세웁니까? 그 건축물을 지탱하기 위함이죠. 쉽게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각 곳에 기둥을 세우게 됩니다. 본문에서 이 일곱은 단지 일곱 개의 기둥을 세웠다라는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 칠은 완전수를 뜻하죠. 하나님이 준비하신 집은 완전한 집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집에 우리를 지금 초청하고 계십니다. 이 지혜의 여인이 식탁을 지금 차리고 있는데요. 그 식탁에는 무엇이 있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짐승을 잡는다는 것은 큰 축하 파티를 열거나 큰 연회를 열 때 보통 짐승을 잡지 않습니까? 돌아온 탕자가 집에 왔을 때 아버지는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자기의 돌아온 그 탕자에게 대접하고 큰 연회를 베풀기도 합니다. 또한 포도주를 혼합한다라는 말은 포도주에 각종 향료를 섞어서 맛과 향기를 더 진하게 풍부하게 만든다라는 뜻입니다. 또한 상을 갖춘다는 말은 배열하다 또는 준비하다라는 뜻으로 체계적으로 질서 있게 모든 것을 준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초청에 의해서 연회에 참가하게 됩니다. 그럴 때 이 식탁에 가득 메운 음식들이 있는 것을 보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정말 이 사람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했구나. 얼마나 우리는 감격하고 기쁜 마음이 들겠습니까? 지금 지혜 여인이 차린 상이 바로 이러한 상과 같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입니다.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이제 상은 완벽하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제 누가 필요하겠습니까? 그 잔치에 참여할 사람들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지혜 여인은 자기의 여종들을 보내게 되는데요. 이 본문에서 여종은 복수형으로 사용됩니다. 어느 곳으로 보내냐니까 성중에 가장 높은 곳으로 자기의 여종들을 보내게 됩니다. 성중에서 가장 높은 곳은 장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모든 사람이 잘 들을 수 있는 장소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소리치면 많은 사람들을 집중시킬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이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선지자들과 제자들과 성도들을 파송하시는 그 모습을 또한 연상시키기도 합니다. 이 성중의 높은 곳, 이 장소는 모든 사람이 보이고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그러한 장소이죠. 예수님이 전하신 초청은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는 그런 초청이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 여인이 초대하는 대상자는 과연 누구입니까? 본문의 사 절 말씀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본문에서 어리석은 자는 단순하고 무지하며 유혹에 빠져 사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그리고 지혜 없는 자들은 자신의 판단력이 흐려지고 영성이 부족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지혜 여인이 초대하는 이 대상자들은 바로 지혜 없는 자들입니다. 그들을 향하여서 지속적으로 말하고 있으며 지속적으로 그들에게 방향 전환을 할 것을 제시하고 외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이 본문에서 나오는 식물과 포도주는 일차적으로는 차려진 이 음식을 뜻합니다. 하지만 더 깊게 들어가면 이는 지혜와 명철을 의미합니다. 지혜의 초청의 목적은 바로 지혜와 명철을 교훈하며 얻게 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이들에게는 어리석음을 버리고 명철의 길을 향하여 가라라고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이 명철이라는 것은 통찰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능력 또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온 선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따라서 판단을 내리는 것을 통찰력이라고 말합니다. 또한 이 생명을 얻기 위해서 버려야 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어리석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어리석은 생각들, 고집들, 편견들을 다 내려놓아야 비로소 지혜 안에 계신 예수님 안에 있는 참된 생명을 맛볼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본문 칠 절에서 십이 절은 이 지혜 여인의 초청에 응답한 자들은 어떠한 태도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 팔 절입니다. 거만한 자를 책망하지 말라. 그가 너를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지혜 있는 자를 책망하라. 그가 너를 사랑하리라. 팔 절에 보시면 거만한 자를 징계하는 자는 미움을 받게 될 것이고 지혜로운 자를 징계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혜에는 반드시 겸손이 따라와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지혜는 겸손한 자에게 열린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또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씀하시면서 거룩하신 자, 바로 예수님을 아는 것이 명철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은 우리에게 지혜 초청을 받은 자들에게 늘 겸손한 자세로 살아야 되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을 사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장면이 바뀌게 되는데요. 이제 반대의 초청이 등장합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십삼 절에 나오는 이 미련한 여인은요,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또한 그는 단정하지 못하며 우매하다라고 설명합니다. 또한 이들은 십사 절에 보시면 자기 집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미련한 여인은 자기 문 앞에 앉습니다. 자기 집이라는 것은 자기의 보금자리를 뜻하는데요. 그 자신의 보금자리를 죄로 물들이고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또한 성읍 높에 있는 곳의 자리는 누구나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앞서 지혜의 여인을 모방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어느 누구나 미련한 여인에게 유혹되어서 죄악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다라는 것을 동시에 말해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이번에는 미련한 여인 초청하는 대상자에 대해서 성경이 말씀하는데요. 그들은 바로 자기 길을 가는 행인들입니다. 그냥 길을 가는 행인이 아닙니다. 자기 길을 가고 있는 행인이라고 말합니다. 즉, 바른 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지혜, 지혜롭지 않은 이 어리석은 여인의 첫 타겟은, 주 대상은 바르게 살아가는 자들, 하나님 안에 있는 자들을 뜻합니다. 그들을 넘어뜨리며 그들을 초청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탄의 계략은 흐지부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라고 빈틈이 있지도 않습니다. 사탄도 사탄대로 완벽한 계획을 가지고 찾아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쉽게 구별하지 못하고 쉽게 이기지 못하고 넘어지게 됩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유혹하게 하고 어떻게든 걸려 넘어지게 하려는 것이죠. 여러분, 길을 걸어갈 때 돌이 있으면 우리는 그 돌에 걸려서 넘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다른 생각을 하지 않고 앞만 똑바로 보고 걸어가면, 깨어 있으면 눈앞에 있는 돌을 보고 피해 갈 수 있습니다. 사탄은 그렇듯이 우리의 눈을 흐리게 만듭니다. 바로 앞에 있는 장애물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것을 볼 수 있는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그게 바로 무엇입니까? 유혹입니다. 이렇게 미련한 여인을 지나가는 행인을 초대하는데요, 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바르게 살아가는 자를 초대하면서 동시에 어리석은 자, 방향 감각을 잃고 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도 오라라고 그렇게 초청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의 이러한 끊임없는 유혹을 잘 이겨내고 계십니까? 사실 우리는 몸이 힘들고 또한 처리할 일들이 많으면 우리의 영적인 판단력도 흐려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사탄은 여러분, 이때를 노립니다. 우리는 늘 이 순간을 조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늘 깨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입니다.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앞서 지혜 여인이 차린 상을 보면요, 짐승도 잡고 맛있는 혼합된 포도주에 정리정돈된 질서 있는 그런 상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이 어리석은 여인은요, 차린 상을 보니까 본인의 것들이 없습니다. 어떤 것들이 놓여 있습니까? 도둑질한 물, 몰래 먹는 떡입니다. 이는 사람들 안에 있는 욕망을 끄집어내는 겁니다. 제약된 본성을 드러나게 만듭니다. 남의 떡이 보기 좋다는 말처럼 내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을 탐내게 만들고 뺏게 만들고 그러한 것들로 그 상을 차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늘 고백하고 말하고 있지만 그것이 정말로 우리가 단순히 입버릇처럼 내뱉는 고백이 아니라 남들이 보기에도 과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런 삶을 살아내고 계십니까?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두 여인은 우리에게 동시에 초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어떤 식탁에 앉을지 결단해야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둠에 속한 자들이 아닙니다. 빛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빛의 아들로 삼아 주셨기 때문이죠. 이는 우리의 노력으로 이룰 수 있는 것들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초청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이 초청에 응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먼저 교만함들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거짓됨들을 버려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자녀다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